혹시 영어로 말할 때 I'm going to만 말씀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영어 단어 풀을 늘릴 수 있는 팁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푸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영어 팁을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어떻게 다채로운 문법과 단어를 사용해서 자신의 영어 스피킹 실력을 늘릴 수 있을까입니다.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I'm going to, I have to 이렇게 간단한 문법들을 가지고만 문장을 구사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러한 경향성을 벗어나려면 자신의 영어 실력에서 지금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래야 차근차근 자신의 영어 실력이 상승하면서 현재 자신의 단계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영어 실력을 구사할 수 있게 되고 영어 스피킹에 자신감이 붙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자신만의 부족 노트를 만드셔야 합니다. 부족 노트란 자신이 어떤 문법을 어려워하는지 혹은 이미 알고 있는데도 어떤 단어를 구사하고 있지 못하는지 등을 채워나가는 노트인데요. 이 노트는 수첩에 작성을 하셔도 좋고 노션에 작성을 하셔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노션에 작성을 하였는데요. 지금부터 노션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이 부족 노트를 작성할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의 부족 부분 정리 노트인데요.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 두었습니다. 첫 번째는 문법, 두 번째는 활용하고 싶은 표현, 세 번째는 새로운 표현인데요. 문법은 이제 보시다시피 자신이 평소에 어색하다고 느끼는 문법 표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두시는 칸입니다. 사실 두 번째와 세 번째 칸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구분이 되지는 않는데요. 제가 굳이 이렇게 나눈 이유는 세 번째 새로운 표현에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완전히 새롭게 알게 된 표현에 대해서만 정리를 해둔 표현이고요. 두 번째 칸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실제 스피킹에 활용을 할 수 있을 만한 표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먼저 문법 파트부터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평소에 어색하다고 느끼는 표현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자, 한번 가정법을 같이 살펴보실게요. 이 문법 파트를 작성을 하실 때는 크게 두 가지 파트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스크랩 파트입니다. 스크랩 파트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평소에 영어 공부를 할 때 어색하다고 느낀 문장 표현을 모조리 스크랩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복습을 하시면서 이 가정, 여기서는 가정법 표현이 자신의 몸에 체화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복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이 그 문법에 대해서 공부한 파트를 정리를 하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 아카데미를 보면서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이 어색하다고 느낀 문법 파트를 공부한 부분에 대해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이 번 파트를 가기 전에 먼저 새로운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완전히 새로운 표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작성을 해오던 노트가 있긴 한데 너무 지저분해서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자신이 여- 공부를 하면서 자신이 평소에 공부를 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단어를 먼저 적어주십니다. 두 번째로는 영어 뜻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는 한국어 뜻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영어 문장, 예시 문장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굳이 한국어 뜻과 영어 뜻을 같이 쓴 이유는 이제 영어 공부를 하실 때 한국어로만 단어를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한국어로만 검색을 하게 되면 그 영어 뜻이 갖고 있, 영어 해설만이 갖고 있는 그 미묘한 뉘앙스를 놓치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뜻을 꼭 같이 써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일상 속 알고 싶었던 표현인데요. 이제 평소 때 영어 스피킹 연습을 하실 때 한국어 표현인데 영어 뜻을 알지 못할 때 그런 표현들을 정리를 해두는 코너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쩌다, 예를 들어서 어쩌다 보니 이런 표현은 one thing led to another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자신이 알고 싶었던 한국어 표현 그리고 실제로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활용하고 싶은 코너인데요. 이 코너는 크게 다섯 가지로 제가 분할을 해두었습니다. 먼저 활용하고 싶은 표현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단어를 쭉 정리를 해두었는데요. 이 코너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이미 알고 있지만 그 알고 있는 표현을 실제로 영어 스피킹에 활용을 하지 못할 때 그 단어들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 계속 틈틈이 보셔야, 틈틈이 보시고 의식적으로 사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이 표현들이 진짜 자신의 것으로 체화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개발 관련 단어 코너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자기개발 관련 단어를 영어로 표현을 하고 싶은 욕망이 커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었지만 사실은 어떤 분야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이 비즈니스 분야 관련 단어를 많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비즈니스 관련 단어라고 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요리 관련 표현을 많이 알고 싶다 하시면 요리 관련 단어라고 제목을 쓰시고 쭉 단어 표현들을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뜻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해설을 써놓지는 않았는데요. 만약에 뜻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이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영어 뜻, 한국어 뜻, 예시 이런 식으로 적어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부터 살펴보실 표현은 부사표현, 감정표현, 구동사가 있는데요. 제가 굳이 이렇게 세분화를 해둔 이유는 이제 영어 스피킹을 할 때 부사를 잘 활용을 하셔야 영어 문장을 좀 더 다채롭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 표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영어 speaking을 할 때 이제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감정 표현을 한국어 구사하는 것만큼 영어로 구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감정 표현을 다채롭게 하기 위해서 감정 표현 코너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아직 제가 길게 정리를 하지는 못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아까 하셨던 것처럼 부사 표현에 대해 그리고 감정 표현에 대해서 단어를 쭉 정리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동사인데요. 구동사란 동사와 전치사를 같이 써서 어떤 새로운 뜻을 또 만들어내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제 영어 공부를 하시는 중급자 이상이신 분들은 이 구동사를 잘 활용을 하셔야 좀 더 영어를 다채롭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off, out 이런 식으로 쭉 전치사를 정리를 해둔 다음에 그 전치사에 해당하는 어떤 구동사 표현들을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정리를 하는 방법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단어를 쓰고 영어 뜻 그리고 한국어 뜻까지 적으면 좋긴 한데 구동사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 뜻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뜻만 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영어 뜻, 영어 예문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같이 어떻게 부족노트를 작성하셔야 하는지에 대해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명심하셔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꼭 모르는 표현뿐만 아니라 헷갈리는 표현도 꼭 정리할 것. 두 번째는 한국어 뜻뿐만 아니라 영어 뜻도 꼭 같이 적어 놓을 것. 세 번째는 부족노트를 적는 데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꼭 영어 speaking을 할 때 활용을 하도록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